딛고 가려고 하니까 느려. 봐봐, 이 발목을 하고 나서 바로 들어, 바로, 바로 찰 수 있게끔 봐봐. 한 번에 하고 나서 또 디디려고 하니까 늦는 거야. 한 번에 하고 부족하면 봐봐. 나가면서 디뎌야 돼. 그리고 느낌이 어떻게 되냐면 끌어왔어. 이렇게 끌었어. 그럼 어때? 이런 느낌 들어야 돼. 끌어, 봐봐. 이렇게 끌어왔어. 그럼 어때? 끌어왔어. 그럼 이런, 이런 느낌 들어야 돼. 들어갈 때 타이밍 들어가. 이렇게 봐봐. 쏟아오자. 어때? 바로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 그럼 동작이 얼마나 빨라져. 근데 끌고 멈췄다가 들어가려고 하니까 지금 느려. 아, 끌어왔어. 그러면 바로 들어가줘. 좀 더디더라도, 알았지? 얘가 쏟아, 이렇게 쏟아지는 순간, 바로 쏟아지는 순간, 응. 쏟아지는 순간, 응. 쏟아지는 순간, 응. 오는 순간, 어때? 오는 순간, 어때? 어. 오는 순간, 어. 오는 순간, 응. 그리고 만약에 실패했더라도 봐봐. 오는 순간 들어갔어. 안 됐어? 그럼 어때? 지금 봐봐. 얘가 빠졌지? 나가면서 어때? 손이 안 됐으면 그대로 눌러주면서 빼. 알았지? 대신 빼갈 때 봐봐. 돌아서 가는 게 아니라, 아, 알았어? 아, 눌렸지? 그럼 얘를 누르면서 어때? 누르면서 어때? 밀면서 가는 거야. 이렇게 밀면서. 알았지? 밀면서 걸고 걸고 빼고 지금 봐봐. 짚었으면 가면서 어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도 돼. 근데 이것도 봐봐. 미는 동작이지? 근데 얘가 올라올 거야. 그럼 어때? 어. 아까 지금 니들 뭐라 그랬어? 바꾸기 힘든 애들아. 뭐라 그랬어?
밀고.
어? 그치. 그냥 이렇게 해서 밀어라. 이렇게 해서. 그래서 바로 연결하는 거야. 집어넣어. 알았지? 사이드 포지션이 더 강하니까. 지금 정면으로 미는 포지션이 사이드 포지션보다 강해 지금. 그지? 그러니까 안 되겠으면 손 바꿔서 그냥 밀어라. 그러면서 어때? 잡아주면 그립에서 연결하라고. 알았지? 해봐.